실제 대리운전 중 자동차 리뷰하는 유튜브 채널 취객운전사입니다.
아, 이제 구독 눌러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채널이 어떻게 되죠?
이름이 취객운전사입니다.
네. 시계,
취객운전사. 예. <laughs>
너무 좋다, 이름도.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잘 지셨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laughs> 좋아요. <laughs> 오늘 아주 준수하고 강력한 SUV BMW X5 30 디젤 모델입니다.
구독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게 벤츠 GLE 400 디젤 모델이었는데 그 친구랑 이제 완전히 경쟁 모델이죠. 외국 기준으로는 mid-size SUV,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대형 SUV, 준대형 SUV로 들어가는 차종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자동차의 크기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이제 BMW도 X7도 진짜 큰 차인데 X8이 나오거든요. 이제 곧 X8이 나오는데 미국 애들 기준에서 X5는 이제 더 이상 대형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민망해서 준대형으로 내리긴 했지만 어쨌든 크기는 어느 정도 받쳐주는 그런 포지셔닝의 차량입니다. 대리운전 경험에서 느낀 점으로 얘기 드리자면은 실제 자동차 부피는 팰리세이드 정도 크기. 근데 인테리어는 팰리보다는 작습니다. 이거는 프리미엄 차들 대부분 다 그래요. GLE보다는 BM이 좀 더 좁혀드는 인테리어 특성을 가지고 있고, 화려함은 벤츠에 비해서는 떨어지지만 깔끔함은 이 친구가 좀 더 나은 걸로.
문짝이 엄청 두껍거든요. 저는 좀 등치가 있는 스타일이지만 옆에 차가 돼 있으면 옛날 아파트들이 1.2대 정도로 빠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내리기 힘들 정도로 문짝이 두꺼워요. 그 말인즉슨 사고에는 되게 안전성이 있겠죠.
믿음.
저는 직원들한테 말하지만, 대표적인 차로 벤츠, BMW, 국산차가 있어요.
네. 네. 네네.
GV80이겠죠?
네.
GV80은 소프트함, 그 다음에 벤츠는 세련됨, BMW는 투박함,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투박함. GV80이 최초의 프리미엄 준대형 SUV죠. 이 친구랑 비교를 하면은 확실히 이 친구가 성깔이 더 있고, 그만큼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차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이고 차의 매력을 잘 못 느끼시는 분이라고 하셨는데도 이 엔진음을 들으면서 주행을 하면은 탁 풀리는, 네.
<laughs> 그렇지. 네. 엔진 속도는 정말 엔진에 대해서는 논할 게 없어요. 진짜로. 그런 쾌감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이 BMW를 처음 타면서 왜 이 차를 타는지에 대한 사람들의 성향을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타면서 매력에 빠지는 차. 그러니까 정말 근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타야 되는 차.
이 직렬 6기통 디젤이 소음 조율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차를 타면서 차 힘들어 스트레스야 했던 분들이 이제 자동차의 즐거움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는, 예, 그런 성향의 차군요.
아, 그렇죠. 예. 오, 지금 느끼시죠?
아, 펀치력 진짜 좋다.
와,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뒤로 밀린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요.
이렇게. 근데 전 남자다움이 좋거든요.
네네.
그래서 선택했는데 좀 더 알았다면은 벤츠를 선택했어요. GLE 쿠페를 타고 싶습니다.
GLE 쿠페를 더 스타일링 좋은 쪽으로 가시네요.
예. 예, 스타일링 좋고.
뭐랄까 부드럽고.
예, 맞습니다.
맞아요. BM이 이제 터보랑 엔진이랑 주는 느낌을 좀 얘기를 해보면은, 옛날에도 다른 벤츠를 다룰 때 얘기를 했던 거지만, 벤츠는 full spool up에 찼을 때 악셀에 반응하는 느낌이 이제 말랑하게 앞으로 튀어나가는 느낌이라면은, BM은 악셀에 반응하는 모든 지점에 100%로 퍽퍽퍽퍽 밀어주는 그런 느낌.
아,
예, 그 시원시원함이.
시원시원함, 투박함, 남자다움.
예, <laughs> 예, 맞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 구르릉 하는 옛날 벤츠 탱크 느낌을 살리려고 하는 그 느낌이라고 할까.
와, 음,
예, 옛날에 벤츠가 탱크 소리를 냈거든요.
아, 어, 아, 차를 엄청 조예가 깊으신가 봐요.
과르르르르르 이런 느낌. 예, 그거를 아, <laughs> 아니요. 그냥 매니아들의 이제 매력을 느끼는 지점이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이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예.
아,
뭐 이제 옵션 같은 거를 봅시다. 핸들 열선 있죠? 핸들, 네.
네, 있습니다.
크루즈는 차선 인식하고 거의 반자율 주행, 네, 굉장히 잘 됩니다.
크루즈 되고요. 아, 다 되죠.
BM 대리운전 하면서 이거 걸어놓고 차간거리 조절 그리고 차로 조정 이런 거 다 걸어놓고서 가고 있으면은 저보다 운전 잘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 진짜 그건 느낍니다.
네, 저보다 운전 잘해요. 고속도로에서는 이게 국산차 같은 경우는 진짜 퍽 세우고, 아우디 같은 경우는 차로를 못 읽어요. 그냥 옆으로 넘어가 버려요.
음, 어,
네, 벤츠는 얘가 차선을 인식을 하고 있는 건가 의심이 될 정도로 얘가 자를 못 잡는데, BM이 그런 면에서 신형은 제일 좋았어요.
어, 아, 역시 기능적인 부분은 최고.
네, 이런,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실용 기능적인 부분은.
예.
그리고 가성비는 역시 좋았다. 근데 혹시 신경 쓰이는 게, 얘도 혹시 최근에 리콜 들어왔나요?
아니, 리콜.
없었어요?
예, 없었습니다.
아, 얘는 없었구나. 그 옛날에 그 20 디젤 엔진 4기통 2000cc짜리 BMW가 이제 화재 이슈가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그거 이후로 이게 G body BMW인데 리콜이 한번 있었어요.
네.
근데 아마 또 2000cc 4기통 그 엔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손님이 그게 아니었으면 연락을 안 받으셨을 수가 없어요. 이거 리콜이니까.
아, 그렇구나.
예.
예. 뭐, 서비스 센터 들어가도 얘기가 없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의 단점이 하나 또 있어요.
이 차의 단점이 있어요? 인테리어요?
아니요. 골프백이 가로로 안 실려요.
네네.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좁군요. 아까 봤는데 가로로 하는 거 못해가지고 대각선으로 해가지고 세로로 올렸더라고요.
세로로 대각선으로 해놨는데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한 차로 갈 때가 많은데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거고, 대각선으로 싣게 되면 캐리어도 못 싣게 되고, 만약에 이게 가족차였을 경우에는
네. 네네. 아, 몇, 아, 아, 네. 저거 뭐야, 유모차라든가 캣, 그거 애기들 뭐 그 왜건 이런 거 실을 때도 굉장히 조금 단점이네요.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러나 GV80은 가로로 실리고 위로도 적재가 된다는 점.
네. 그죠. <laughs> 그러니까 국산과의 비교점은 독일차가 지금은 국산차의 그런 경쟁력을 많이 따라가고 싶다고 하지만 아직은 그런 부분에서는 또 국산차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진짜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뭔데요?
이 순정 블랙박스?
네네.
녹화 기능?
<laughs> 이거. 예, 예.
너무 불만스러워요. 이건 진짜.
저거는 다른 BMW 오너님들도 불만이십니다. 너무 불편하다고. 그죠?
녹화가 안 돼요.
<laughs> 그 녹화가 돼도 저거를 끌어낸, 그거 영상 끌어오는 것도 불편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녹화가 안 돼 있어요. 너무 불편하고 연동하는 방법도 쉽지 않고 너무 불편합니다.
네. 네. 차라리 다른 블랙박스를.
예, 싸제로 달면은 또 이게 AS가 안 된다 그러고 좀 푸념이죠, 좀. <laughs>
자, 그러면은 골프백이랑 블랙박스.
네네.
그리고 운영해 보니까 아, 이건 좀 별로다 싶은 것도 하나 있으셨어요?
그러니까 성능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어요.
네.
성능은 정말 제가 몇 차를 안 타봤지만 성능은 최고.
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내부적인 인테리어나 이런 거는 꽝.
꽝.
안에 적재도 꽝.
아, <laughs> 네.
요렇게 말. 근데 외부의 이 X5만의 투박함과 이런 디자인은 good.
아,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매력적이다.
예. 예. 근데 저는 이 딱 내부적인 게 너무 안 이뻐요, 솔직히.
아,
국산차하고 따져보고 BMW랑 따져봐도 투박하고 이 적재하는 것도 너무 좁고
GV80이 굉장히 소프트한 느낌으로 돼 있는데, 그죠?
너무 소프트하고 엠보시 그 저기 뭐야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엠보싱 다 들어가 있고.
아, 그죠. 맞아요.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근데 이거는 좀 탐나요. 이거는, 예, <laughs> 예, 크리스탈.
X 크리스탈. 예, <laughs> 크리스탈 다운 다 되고.
차체 up down이요? 그건 뭘로 조정하나요?
예.
아, 이거군요.
여기. 예.
오,
근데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조금 비포장도로나 시골길은 그런 데가 아직 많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데는 올리고 가면 좀 괜찮더라고요.
어, 지금 혹시 한번 올려봐도 될까요?
상관없습니다. 이건 여기 다 뜨거든요, 여기 디스플레이에.
뭐 올라가는 느낌이 따로 들진 않네요.
근데 세워놓고 이렇게 보면 이 라인하고 보면 진짜 올라가는 게 딱 느껴요.
올라가 있어요?
지금은 주행 중이라 잘 못 느낄 건데.
오, 네. 그렇군요.
네.
여기 차에 나오네. 그러니까 아직도 저는 이 차에 대한 그 완벽한 그걸 잘 인지를 못 해가지고 <laughs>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대부분 다 모르시고 타십니다. 예. 그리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게 차는 이제 평가를 하는 사람들도 얘기를 하는 거지만 자동차에는 절대음감이라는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저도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대리기사로서 리뷰를 할 수 있는 게, 내가 차에 대해서 다 남보다 잘 알아 라고 해서 내 차는 몇 마력이고 내 차는 몇 토크고, 근데 그런 거 얘기할 시간에 그냥 오프로드나 아니면은 고속도로 타고 가가지고 나 내 차 한 1년 타봤는데 얘기하는 게 좀 더 신빙성이 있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유, 앞으로 대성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원래 그 인터넷 방송을 좀 옛날에 좀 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준비 중에 있고,
무슨 방송 하셨어요? 오, 무슨 방송 하셨어요, 사장님은?
저는 이제 용접사를, 용접을 되게 오래 해가지고, 반도체 용접을, 그걸로 이제 뭐, 이렇게 뭐, 바베큐 기계 만들고, 뭐 이렇게 캠핑용품 만드는 그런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게임? <gasps> 오, 네. <gasps> 오, 오,
근데 나중에, 아직은 지금은 사업이 바빠서 이제 사업하는 입장이라 우리 사장님하고 같이 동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입장이라 아직은 안 되지만 나중에 꼭 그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용접도 기능장 시험도 준비 중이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저도 커뮤니티에서 용접으로 엄청나게 그거 뭐지, 조회수 많이 뽑는 유튜버를 봤는데 확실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사장님도.
서로 윈윈 아시.
아, 그쵸, 그쵸. 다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우, 오늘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하시는 분 만나가지고.
크리에이터가 진짜 재밌어요. 이게 뭐랄까, 사람의 소통을 통해서 우리가 모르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잇는 그 느낌, 예, 그런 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손님 댁이 너무 가까워져서 이제 방송을 종료할 건데, 마지막 코너.
대박.
손님은 그러면은 지금까지 얘기된 걸로는 X5 보시는 분들께 별로 추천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동차를 진짜 좋아하고 스피드를 즐기고 매니아들은 추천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잖아요.
예. 네, 부드럽게.
차를 그냥 삶의 목적으로 사시는 분들이나 가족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네. 비추,
네, X5보다는 다른 제네시스는 국산차도 좋은 거 많고
제네시스, 벤츠도 괜찮고.
벤츠도 조금 세련되게 잘 나오시니까 겸사겸사 그런 걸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렌트로 한번 겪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아우, 괜찮죠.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끊겠습니다, 여기서.
네.
<laughs>